아, 찬또배기 사랑방 이찬원과 함께 디스코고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에서 이렇게 오셨네요. 내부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서울에서 오셨네요.
환영합니다.
아, <laughs> 네, 한번 구경해도 되나요?
네. 예, 올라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와우. 아, 너무 멋진데요? 아, 양쪽에는, 창문 양쪽에는 이렇게, 아우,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와, 멋진 사진이 이찬원 씨. 와우.
안에 이렇게 돼 있는 차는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네, 한번 이렇게 멋지게 좀 찍어 보겠습니다. 와, 정말 멋있다. 이찬원 씨 노래 부르는 장면을 많이, 공연 영상을 많이 올려놓네요. 아, 뒤쪽에도 이렇게, 아, 우리에겐 이찬원이 있다. 아, <laughs> 이렇게 좌석마다 이렇게 등받이에 이찬원 씨 사진이 이렇게 함께, 예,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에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오. 여기는 이찬원 씨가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장면을 <laughs> 이렇게 걸어 놓으셨습니다. 이 버스 사장님도 이렇게 팬이신가 봐요. 여기 사진들이 이렇게 <laughs> 사진 부채도 있고, 이찬원 함께 디스코고 이렇게 부채가 이게.
그럼요. 이 앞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찬스님이 기부하신
아, 그래요? 우와, 너무 예쁜데요? 트롯 아이돌. 우와, 와우. 아, 너무 예뻐요. <laughs>
방석이요.
그러니까 방석도 있고 이렇게. 아, 등받이 방석. 예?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이쪽하고 이쪽하고 틀립니다. 이쪽은 온해연사.
네. 이쪽에는 온해연사고, 이쪽 줄은 온해연사. 그 다음에 오른쪽 줄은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우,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예쁘게 내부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우, 팬분들 보시면, 다 못 보신 분들은 부럽겠어요. <laughs> 밖에도 너무 버스 배너 부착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밖에 나가서 또 밖에도 한번 제가 여러분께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트위스트 고고 이찬원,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이렇게 내꺼 찬스 배너를 깔끔하게 이렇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사진이 부착되어 있고요. 이찬원 씨 멋진 사진이 부착되어 있고, 풍등 밥 한번 먹자, 트위스트 고고, 만원동 망원동 브루스, 이렇게 이찬원과 함께 행복하세요 라고 이렇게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찬원 찬또배기 사랑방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트롯 아이돌 이찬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멋지게 잘 되어 있네요.